너무 높게 해놨다. 어, 살짝 풀고. 이게 맥시멈이야. 막 이제 산 넘어가려고 그러는데. 이게 맥시멈. 비행기는 안 보이고 캔만 보이네. 캔만. 저기서 튼다. 그래서 틀어. 음. 거의 다 넘어갔다. 이제 넘어갔네. 근데 왜 이렇게 느리냐 쟤는. 희한하네. 쟤 왜 이렇게 느린 거야 도대체. 지금 태양은 여기서 뜨고 있는데 지금 뜰 건데 이 위로 이렇게 해서 날아간 거야 지금. 이 위로 이렇게 날아가서 여기서 이렇게 틀어서 없어진 거야. 원래 태양을 찍을 계획이 없었지만 이렇게 됐으니까 뭐 또 찍어야지 뭐. 식품 좀 마시고. 와, 씨, 그 무슨 거미줄을 쳐놨어. 삼각대에다가. 거미줄 무서워서 뭐 삼각대를 날마다 거둘 순 없잖아. 아, 참, 이 벌크 배터리를 샀는데 그 충전 팩하고 배터리 두 개 있는 거 피천용 그거를 이만 구천구백 원인가 샀어요. 그래서 어제 이제 완충을 시켜서 배터리가 이제 얼마나 가나 확인을 해봤더니 어, 한 팔십 분, 구십 분 가는 것 같던데?
한 팔, 구십 분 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아마 이, 얘도 이 정품도 팔, 구십 분밖에 안 갈걸? 정품도 팔, 구십 분밖에 안 갈 거예요. 그러니까 거의 똑같은 거죠, 효율은. 배터리 효율은 거의 똑같은 거예요. 그 이제 수명만 뭐 문제가 없으면은 굳이 정품 배터리를 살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아무튼 그거는 영상에 제가 링크를 남겨 놓겠습니다. 그 배터리 세트를 쿠팡에서 산 건데, 오우, 씨, 오래 가더라고요. 한 1시간 반 가까이 가더라고요. 정품도 뭐 그 정도니까. 정품 배터리는 육만 원 할걸? 내가 그 쿠팡에서 뒤져보니까 그러더라고요. 한 육만 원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배터리 그 팩, 충전 팩, 그것도 한 오, 육만 원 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만약에 배터리 두 개 팩까지 사면은 얼마야? 한 이십만 원 돈 된다는 얘기잖아요. 한 십, 십육, 칠만 원 정도? 근데 이거는 삼만 원이면 살 수 있으니까, 삼만 원도 안 되니까. 아, 그게 저게 있었나? 배송비가 따로 있었나? 아무튼 그거는 모르겠고, 아무튼 기억 잘 안 나고. 이게 오늘도 아직 안 뜨니까 주변을 좀 살펴봅시다. 자, 지금 캠 안개가 이렇게 끼어 있어요. 캠 안개는 오늘 심하진 않은데 캠 이슬이 엄청 내렸어. 캠 이슬이, 이 봐봐. 비 온 것처럼, 비 온 것처럼 캠 이슬이 이렇게 완전히 바닥을 다 적시고 있어요. 여기 이슬 떨어진 거 봐봐. 이 처마 밑으로 쭉 이게 다 이슬 떨어진 거야, 이게. 이렇게 다 쭉 이슬 떨어진 거, 이게.
여긴 내가 밟고 다녀서 이렇게 된 거고. 와, 이거 뭐 바닥에 다 젖어 있잖아 지금. 유리도 습기가 이렇게 유리에서 물이 떨어진다고. 이렇게 이렇게 유리에서 물방울이 줄줄줄 떨어져갖고 이 기둥 밑에 보면 여기 물이 이렇게 쏟아내려 있다고. 이렇게. 이봐 유리에 이거. 근데 오늘은 그래도 심하진 않은 거예요. 이 캠 이슬 떨어진 거는 오늘이 조금 심한데 캠 안개는 지금 심한 게 아니야. 오늘은 뭐 한 며칠 동안 계속 이거보다 더 했어. 이 빛, 빗줄기 따라서 이렇게 라인 간 거 봐. 이 위에는 뽀얗잖아요. 여기 지금 햇빛을 받으니까 이 캠 이슬 때문에, 캠 안개 때문에. 진짜 날마다 이게 뭐냐고. 날마다 이 새끼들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지. 완전히 뭐 다 죽여버릴라 그러는 거야 지금. 이 코로나 핑계대고 이것들이 지금 이래 열로 올라오겠는데. 열로 열로 올라오겠어. 지금 일곱 시가 훨씬 넘었는데? 아직도 안 들어왔지? 일곱 시 반인데 지금 일곱 시 이십오 분인데? 여기가 한 삼십 분 늦게 뜨긴 하는데 벌써 태양이 일곱 시 넘어야 뜬단 말이야? 이제 올라온다 올라온다. 산에 딱 가려져 갖고 올라오겠는데 일단 좀 올라오고 나면 확대를 해봅시다.
어, 더 이상 캔 비행기는 안 와. 아침에 해 뜨기 전에만 캔 비행기가 한 두어 대 딱 날아가고 해 뜨고 나서는 안 와. 물론 오는 날도 있는데 거의 안 온다. 거의 안 온다 그 말이에요. 근데 해 뜨기 전에는 거의 와. 한 두어 대가 딱 해 뜨는 그 자리로 일출 지점으로 딱 지나간다고. 이게 빛을 최소화하는 건데 필터를 달아야 되겠네. 필터를 달아야지 뭐. 조금 줄여야 되겠다. 이 상태에서 홀딩 조금 올라가네. 자, 이제 캡을 씌워봅시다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씌워야 되나? 이게 지금 조금 씌워주는데 얘를 갖고 해볼까?
이렇게 해서 얘를 쏠리면 안 쪼여지네. 안 쪼여지네. 뭐야? 아이에스오, 아이에스오를 육천사백으로. 이제 어차피 태양의 사이즈를 촬영하고 있으니까 태양의 속도도 한번 촬영을 해봅시다. 일단 다 뜨고 나면 속도는 좀 확대도 좀 해보고 나서 태양의 이동 속도를 측정해 봅시다. 야, 산에 딱 걸려서 올라가네 계속. <laughs>